안녕하세요, 아이랩의 CJ입니다. 오늘도 스니커즈를 하나 가지고 왔고요. 제가 의도한 건 아닌데 이 녀석을 국내에서 리뷰하는 게 제가 처음인가 봐요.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봐도 이 녀석을 리뷰하신 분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 녀석을 보자마자 너무 이쁘다. 저는 이 녀석을 보자마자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꼈고 구입을 하고 싶었지만 출시된 가격대가 꽤 있었기 때문에 고민 고민하다가 얼마 전에 미국 쪽에서 세일하는 걸 보고 바로 구입을 했는데, 이미지로 봤을 때보다 실물로 봤을 때 더 고급스럽기도 하고 마감 퀄리티도 굉장히 좋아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는 모델이에요. 바로 뉴발란스의 574라는 모델인데 보고 계시는 것처럼 패키징이 많이 다르죠. 뉴발란스의 도쿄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재해석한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574 모델 말고도 꽤 다양한 모델들을 이 도쿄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재해석한 디자인으로 발매가 됐고, 얼마 전에는 스톤 아일랜드와 콜라보한 모델이 이 도쿄 디자인 스튜디오를 통해서 디자인된 모델로 출시가 되기도 했죠. 이전에 나왔던 모델들을 보면 모델마다 조금씩은 다르지만 조금 더 스포티하고 디테일한 디자인들이 많이 들어간 그런 모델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이 574 모델 같은 경우는 도쿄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뭔가 심플하고 미니멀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 그런 것들을 컨셉으로 잡고 디자인을 한 것 같아요. 디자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뭔가를 집어넣기보다는 덜어내는 방향으로 재해석을 한 것 같은데, 574를 좋아하시면서 조금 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우면서 새로운 느낌의 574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모델 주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리뷰하기 전에 리셀앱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20만원 초중반대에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정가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가격적인 면에 있어서도 그렇게 부담스러우실 것 같진 않고, 일반적인 574 모델들 같은 경우도 인기가 있는 모델들은 이 녀석이랑 비슷한 가격대 아니면 더 높은 가격대를 가지고 있는 모델들도 있더라고요. 일반적인 574 모델 구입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이 모델도 함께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박스 먼저 보여드리면 박스가 꽤 고급스러워요. 일반적인 뉴발란스 모델들과 전혀 다른 패키징을 보여주고 있고, 쪽에는 도쿄 디자인 스튜디오 뉴발란스라고 심플하게 적혀있는 게 보이고, 사이드면에는 도쿄 디자인 스튜디오가 모서리 부분에 들어가 있는 것도 보이네요. 옅은 베이지색 세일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모델명은 도쿄 디자인 스튜디오 TDS 574로 되어 있고, 사이즈는 제 정사이즈 US 9.5, UK 9, 유로로는 43으로 되어 있네요. 모델 넘버는 MS574TVT로 되어 있고요. 박스를 열면 별다른 추가 구성품은 들어가 있지 않고 속지만 조금 다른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네요. NB 로고 위에 도쿄 디자인 스튜디오 뉴발란스라고 적혀 있는 것도 보이고요. 저는 이 녀석을 배대지 비용 포함해서 한 140달러 정도에 구입을 한 것 같은데, 제가 구입한 가격 기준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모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신발을 꺼내봤고요. 보시는 것처럼 제가 구입한 컬러는 바체타 탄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명품백이 있는 건 아니지만 뭔가 루이비통 백의 손잡이 가죽 그런 느낌과 비슷한 것 같은데, 저는 뭐 컬러도 너무 마음에 들고 직접 눈으로 봤을 때 가죽의 질감도 단단한 느낌이면서 꽤 고급 가죽을 썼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질감을 가지고 있네요. 첫인상만 봐서는 이게 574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은 부분이 변형이 됐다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 midsole과 outsole을 연결해주는 부위가 뭔가 구두를 만들 때 쓰는 그런 공법을 이용한 듯한 느낌도 들어서 살짝 구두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일반적인 574 하면은 당연히 캐주얼한 느낌이 먼저 떠오르기 마련인데, 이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바탕으로 색다른 느낌을 만들어냈다는 게 이 녀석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게 복잡한 디자인은 아니니까 디자인 빠르게 보여드리고 실착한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녀석의 옆모습 꽉 차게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 바로 toe box부터 보여드려 볼게요. 네, toe box 부분을 보시면은 toe box의 소재, 쉐입 모든 부분이 다 다른 것 같아요. Toe box 윗부분이 일단 직물 소재로 되어 있어요. V자 패턴이 들어가 있는 직물로 되어 있는데, 아무리 직물이라고 하더라도 눌러봤을 때 상당히 두터운 느낌을 주고 있기 때문에 뭐 겨울에 신기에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 toe box의 윗부분과 sidewall 사이에는 이렇게 가죽이 살짝 더 덧대어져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 574 TDS 모델도 몇 가지 컬러가 있거든요. 컬러마다 어떤 모델은 이 부분이 스카치로 구성되어 있는 모델도 있더라고요. 그레이 컬러가 그랬던 것 같은데 이 녀석은 그냥 가죽으로만 처리가 되어 있네요. 직물 파트를 조금 더 가까이서 보시면 뭔가 입체감이 느껴질 정도로 패턴이 굴곡 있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그리고 sidewall 쪽도 위쪽으로 많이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만져봤을 때 상당히 단단한 가죽을 사용했구나 라는 게 바로 느껴져요. 그래서 뭐 내구성에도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촉감적인 부분도 고급스럽게 느껴지고요. 어퍼의 윗부분과는 두 줄의 stitching으로 결합이 되어 있는데 stitching의 마감 퀄리티도 상당히 좋게 느껴지네요. 가죽의 질감 한번 디테일하게 확인해 보시고, 위쪽으로 올라오면은 신발끈 주변부가 보이는데 일단 이런 name tag 같은 게 하나 붙어 있어요. NB 뉴발란스 574 음각으로 찍혀 있는 이런 name tag이 들어있는데, 바깥쪽은 어퍼의 가죽과 같은 질감을 가지고 있고 안쪽은 이렇게 스웨이드 가죽 같은 질감을 가지고 있고요. 바깥쪽에 안쪽이 노출이 되는 게 아니라 안쪽은 또 다시 로고를 음각으로 새겨놓은 모습이 보이죠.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거 하나 달아주니까 조금 더 특별해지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네, 신발끈 주변부는 그냥 가죽 위에 구멍을 뚫어 놓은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 총 6개의 홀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마지막 신발끈 구멍이 꽤 높은 부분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이 아무리 구두 느낌이 난다고 하더라도 뭐 일체감 부분에 있어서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지만 착화감은 이따가 신발을 신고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신발끈이 시작하는 파트는 다른 파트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스웨드 가죽을 살짝 덧대어 놓은 모습도 보이네요. 신발끈은 약간 보송보송한 털이 나 있는 듯한 칼국수 끈을 이용을 하고 있고요. 혀 부분은 toe box 파트와 마찬가지로 직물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어요. 신발끈이 지나갈 수 있도록 가죽 소재를 이용을 해서 홀더를 하나 마련해 놓은 것도 보이고요. 혀의 테두리 부분도 직물이 아니라 스웨드 가죽을 이용해서 piping 처리를 해놨어요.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고급스럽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게 느껴지고, 혀의 안쪽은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의 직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Made in China라고 적혀 있고요. 신발의 바깥쪽을 한번 보시면은 너무나 심플하죠. 당연히 들어가 있어야 할 N 로고를 과감하게 삭제해버리고 그냥 매끈한 사이드 패널 한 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역시 로고를 뺀 게 이 녀석의 전체적인 느낌과 잘 어울린다라는 생각이 들고, 신발끈을 묶었을 때 자연스럽게 이 name tag이 이쪽 부위에 떨어지기 때문에 그 로고의 역할을 이 name tag이 대신 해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Midsole, outsole 그리고 힐 컵 부분을 제외하고 보면은 거의 구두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죠. 발목 쪽으로 넘어오면 이쪽 부분은 toe box의 직물 소재와 같은 소재로 마감을 해 놓은 게 보이고, 이 부분 역시도 스웨드 가죽으로 piping 처리를 해놨고요. 그리고 직물과 어퍼 가죽 사이에 또 이렇게 스웨드 가죽을 이용을 해서 컬러가 그렇게 뭐 다양하게 많이 쓰인 모델은 아니지만 소재를 다양하게 사용하면서 디자인을 표현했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이 가죽도 그렇고 이 스웨드 가죽도 그렇고 뭐 piping 처리된 이 부분도 그렇고 직물도 그렇고 어떤 소재든 고급스러운 느낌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뒤쪽으로 넘어오면 일반적인 574 모델에서 거의 유일하게 남아있는 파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MCD는 그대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만져봤을 때 상당히 단단한 플라스틱 같은 느낌을 주고 있어서 뒤꿈치를 안정적으로 고정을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MB 로고가 양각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가로 라인 5개가 들어가 있죠. 뒤에서 봤을 때도 MCD를 제외한다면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고, 위쪽엔 가죽 위에 뉴발란스 레터링이 음각으로 찍혀 있는 게 보이네요. 신발의 안쪽은 뭐 바깥쪽과 거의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내피를 보시면 내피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 발목을 감싸는 부분, 이 부분은 스웨이드 가죽으로 처리를 해놔서 눈으로 봤을 때나 신발을 신었을 때 발을 감싸주는 느낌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만져봤을 때 살짝 거친 느낌이 있기 때문에 힐 슬립을 방지하는데도 살짝은 영향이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내피 질감 한번 확인해 보시고, 발목 주변부를 제외한 저 안쪽의 내피는 하얀색 직물을 이용해서 마감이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네, 인솔을 꺼내봤고요. 인솔의 윗면은 하얀색 직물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어요. 네, 옆에서 봤을 때 굉장히 입체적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을 신었을 때 발바닥을 굉장히 안정감 있게 지지해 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도쿄 디자인 스튜디오 뉴발란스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모습도 보이네요. 두께도 살짝 있으면서 만져봤을 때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 있기 때문에 쿠션감을 향상시키는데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것 같고, 바닥면에는 이런 정보가 적혀 있는 것도 보이고요. 인솔을 제거한 신발의 바닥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얇은 폼 같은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midsole part를 보시면 midsole part가 일단 굉장히 두툼하죠. 높이 한번 재볼까요? 앞굽 기준으로 3.5, 뒷굽 기준으로 4.5cm니까 일반적인 574보다는 살짝 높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높아진 데에는 요 midsole part보다 outsole part 때문인 것 같은데 살짝 키높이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안 보여드린 게 midsole과 어퍼의 접합 부위, 이 부위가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 때문에 구두 느낌이 조금 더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고무 소재를 하나 더 떼놓고 그 위에 이렇게 stitching을 넣어둔 것 같아요. 마감은 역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midsole part에 들어간 폼은 만져봤을 때 일반적인 574 모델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자세히 보시면 제일 위, 뒤쪽, 앞쪽 세 가지 컬러를 이용을 하고 있는데 컬러만 다르고 만져봤을 때 느낌은 거의 비슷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뒤에서 봤을 때는 이런 느낌, 안쪽에서 봤을 때는 이런 느낌. outsole을 보시면 outsole 디자인이 굉장히 특이하죠. 심플하면서 굉장히 깊은 골을 가지고 있는 그런 디자인인데 위쪽을 보시면 비브람이라고 적혀 있어요. 비브람에서 제공한 outsole 소재로 디자인된 outsole인 것 같고, 위쪽에도 똑같이 비브람이라고 적혀 있는 게 보이네요. 일반적인 길 위에서의 접지력은 그렇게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 만져봤을 때는 상당히 단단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574 도쿄 디자인 스튜디오 모델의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려 봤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574에서 많은 부분들을 덜어내고 덜어낸 상태에서 고급스러운 소재로 다시 채워 넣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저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고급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녀석의 시세가 굉장히 높다라면 당연히 추천을 드리기 힘들겠지만 정가나 정가보다 살짝 낮은 수준 아니면 해외에서 세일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신다면 아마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만족을 하실 것 같아서 저는 추천을 드릴 만한 모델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요즘에 574 모델들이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어서 길거리에서도 자주자주 볼 수 있는데, 그 574들 중에서 나는 조금 더 유니크한 느낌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괜찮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바로 신발을 신고 신었을 때 어떤 느낌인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뉴발란스 도쿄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재해석한 574 모델을 신고 있고요. 이 녀석은 국내에도 발매가 됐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해외에서 세일한 가격으로 구입을 했는데 제가 구입한 가격이 140달러 정도였으니까 그 가격대라면은 너무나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지만 국내에서 거래되는 시세는 20만원 초중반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거의 정가 수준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가격대라고 하더라도 이 녀석의 전체적인 퀄리티, 고급스러운 느낌을 감안하면 저는 꽤 괜찮은 선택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가격을 기준으로 비교를 해보더라도 일반 574 구입을 고민 중이신 분들이 이 녀석도 꼭 wishlist에 담아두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요. 항상 그렇지만 신발을 신고 보니까 저는 더 마음에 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덜렁덜렁 매달려 있는 이 name tag이 굉장히 시선을 끄는 느낌도 있는 것 같네요. 네, 저는 이쁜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 녀석도 신은 김에 사이즈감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대부분의 신발을 275로 신고 지금 이 녀석도 제 정사이즈 275로 신고 있어요. 양말을 일반적인 두께의 양말을 신고 신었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가만히 느껴보면 제가 얼마 전에 리뷰했던 574 레거시 모델하고 사이즈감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이 녀석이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타이트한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사실 574 레거시 모델도 발볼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었거든요. 그 부분까지도 574 레거시 모델과 거의 비슷한 사이즈감을 보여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발볼이 조금 있으신 분이시라면 아무래도 이 녀석은 가죽 어퍼기 때문에 조금 더 타이트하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발볼이 좀 있으신 분이시라면 반업 정도의 사이즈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발볼만 잘 맞으신다라면은 toe box 부분도 굉장히 편안한 느낌이고 발등 부분도 혀가 그렇게 두껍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어요. 뒤꿈치 부분이나 발목 부분도 별 문제 없이 발을 잘 감싸주고 있고요. 다음으로 일체감, 이렇게 걷는 시늉을 했을 때 이 녀석의 디자인이 살짝 구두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일체감 부분은 어떨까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일반적인 574 모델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힐 슬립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어요. 심지어 지금 신발끈 구멍 마지막 하나는 사용을 하고 있지 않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느낌이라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일체감을 가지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고, outsole의 형태가 전혀 다르기 때문에 걸을 때 느낌이 살짝 다르긴 하지만 어퍼에서 느껴지는 일체감은 거의 동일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outsole의 소재가 굉장히 단단하고 유연성이 없으면 힐 슬립을 발생시키는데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데 이 녀석은 두껍긴 하지만 꽤 유연한 outsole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힐 슬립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일체감 부분도 역시 상당히 만족스럽다 라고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outsole의 형태가 골이 굉장히 깊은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걸을 때 앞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이 부분까지 마지막에 outsole의 끝부분이 바닥에 닿는 느낌이 한 번 더 느껴지거든요. 이 부분을 제외하면 뭐 걸을 때 특별한 이질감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되겠네요. 다음으로 쿠션의 느낌. 뒤꿈치에 이렇게 하중을 실어보면 쿠션의 느낌은 일반적인 574 모델하고 거의 흡사한 것 같아요. 물렁물렁하지도 않지만 그렇게 단단하지도 않은 적당한 쿠션감을 보여주고 있고, 앞꿈치 역시도 이렇게 하중을 실었을 때 어느 정도의 충격 흡수가 되는 느낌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 하면서 느끼기에는 뭐 너무나 편안한 그런 느낌의 쿠션감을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뒤에서 봤을 때, 옆에서 봤을 때, 앞에서 봤을 때, 위에서 봤을 때. 네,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한 주의 중간 수요일까지 왔으니까 조금만 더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조만간 슬램덩크를 보러 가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게 큰 기대는 사실 하고 있지 않아요. 괜히 크게 기대하고 갔다가 어렸을 때 추억이 깨지면 어떡하나 걱정도 들긴 하지만 그래도 극장에서 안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설레는 마음으로 오랜만에 또 극장을 한번 가야겠네요. 다녀온 후기는 간단하게라도 나중에 커뮤니티에 한번 올려볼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저는 아이랩의 CJ였습니다.